안녕하세요, 네이비입니다. 오늘은 모코브를 섞어볼게요. 뭔가 어서어석한 느낌? 한번 내비둬 볼게요. 뭔가 느낌이 부드러운 것 같아요. 이거 굳어질 텐데. 안 그러면 이거 굳어질 텐데. 아, 끄덕끄덕해요, 여러분들. 어떡하죠? 가서 손 씻을까요? 아니면 물티슈로 닦을까요? 그래요, 물티슈 씻어요. 잠시만요. 이제 물티슈로 뭐 만들까요? 망했던 거 있기로요? 피고, 일단 피고. 자, 일단 먼저 폈습니다. 어때요? 예쁘죠? 이거 스팡글 같은 거예요. 어, 이걸요 접을 거예요.
이렇게 준비하고 어, 먼저 접고 다시 자, 여기 접고 접고. 어때요? 보석 같죠? 여기까지 오늘 액괴는 망했으니까요. 오늘 여기.